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흔히 말하기를 성경에 나온 대로 축복을 잘 못 받고 산다고 한다. 이는 성경에 나온 자나 성경을 기록한 자들같이 해야 받는 것이다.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니다. 그들은 특별히 택함을 받고 환난을 이긴 자들이며 하나님이 특별히 뜻을 이루려 함께한 자들이다. 보통 사람들은 그같이 되기가 아주 어려운 것이다. 일반적인 신앙생활을 유지하기도 힘든 것이다. 부자와 재벌의 말을 들어보면 재벌이 되기 쉬울 것 같아서 그같이 해보지만 실상 재벌이 되기 어렵다. 그들은 오랜 기간 갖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목숨 걸고 10년, 20년, 30년씩 그같이 살았던 것이다. 일반 사람들은 일반적인 삶을 살기도 어렵다. 이와 같이 성경을 읽고 순간 감동을 받으면 곧 성경의 중심 인물들 같이 될 것 같아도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다. 이 시대 하나님께 쓰이는 중심 인물이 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다. 택함을 받고 늘 하나님이 함께하고 수십 년 동안 배우고 수십 년 동안 환난의 고통과 싸워가면서 뜻을 펴며 살아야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은 자같이 살아야 그같이 받는 것이다. 예수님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형제도 그같이 대해주라고 하셨다. 그것이 쉬운 일인가 살아봐야 한다. 왜 성경대로 했는데 안 되지? 하며 낙심하는 자들은 다시 이 말을 듣고 이해하고 낙심치 말고 살아야 된다.